요즘 글로벌 시장의 중심에 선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죠. 에이아이 반도체, 자율주행, 로봇, 지금 세계가 바라보는 축이 모두 그의 손끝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그가 한국을 찾는데요. 오늘은 그 흐름 속에서 엔비디아가 어떻게 세계를 재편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한국이 그 한가운데에 서 있는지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젠슨 황은 오는 시월 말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씨이오 서밋에 참석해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디지털 트윈, 자율주행 기술을 주제로 엔비디아의 미래 비전을 직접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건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산업계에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무대가 될 겁니다. 그의 방한 일정엔 특별한 만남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그리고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이죠. 젠슨 황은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는 지포스 이십오 주년 행사를 마친 뒤 두 사람과 함께 저녁 만찬 자리를 갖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자리의 핵심 의제는 에이아이 반도체와 로보틱스, 그리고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협력입니다. 이건 세계 반도체 시장의 방향을 좌우할 만남이죠. 에이아이 시대 핵심 부품인 에이치비엠을 누가 어떻게 안정적으로 공급하느냐가 미래 기술의 주도권을 결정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 젠슨 황의 리더십이 기업 성장만을 이끈 게 아니라 직원 개개인의 부를 창출했다는 점인데요. 미국 실리콘밸리에선 최근 엔비디아 백만장자 직원들이 화제가 됐습니다. 엔비디아 주가 급등으로 일반 엔지니어들조차 억대 자산가가 됐죠. 비결은 바로 주식 보상제도. 직원들은 회사의 미래에 투자하며 성과와 주가 상승이 곧 자신의 보상으로 돌아오는 구조죠. 덕분에 엔비디아는 함께 부를 만드는 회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모델을 벤치마킹한 곳이 바로 삼성전자인데요. 삼성은 향후 삼 년간 주가 상승률에 따라 직원에게 주식을 지급하는 피에스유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성과 중심의 보상 문화를 정착시키려는 시도죠. 삼성전자 주가가 십만 원을 돌파한 지금 엔비디아 랠리의 국내판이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엔비디아의 독주는 도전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퀄컴이 움직였죠. 퀄컴은 최근 데이터 센터용 에이아이 추론 가속기 에이아이 이백과 에이아이 이백오십을 깜짝 공개했는데, 두 칩은 에이아이 추론에 최적화된 구조로 엔비디아 지피유보다 전력 효율이 십 배 높다고 강조했습니다. 게다가 냉각, 보안, 네트워크 확장까지 데이터 센터 운영 효율을 극대화하는 설계를 내세웠죠. 퀄컴은 이천이십육 년에 에이아이 이백을, 이천이십칠 년엔 에이아이 이백오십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즉 지금까지 엔비디아가 독점하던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칩 시장에 첫 번째 본격적인 경쟁자가 등장한 겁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시장은 곧바로 반응했는데요. 퀄컴 주가는 하루 만에 십팔 퍼센트 급등, 장중에는 이십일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에이아이 칩 시장은 현재 엔비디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지만 퀄컴의 진입으로 균형이 바뀔 가능성이 커졌죠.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가 육조 칠천억 달러에 달할 전망인 만큼 이 시장에서 한 발이라도 더 빠르게 자리 잡는 것이 기업 운명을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엔비디아 중심의 랠리가 다른 기업들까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 급등하며 시가총액이 오조 달러에 근접했는데 그 영향으로 테슬라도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죠. 루시드와 엔비디아가 손잡고 로보택시를 공동 개발한다고 발표하자 테슬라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기대감이 다시 커졌습니다. 머스크가 추진 중인 로보택시 프로젝트의 가치가 다시 시장에 재평가되기 시작한 거죠.
지금 이 한 주만 봐도 젠슨 황의 움직임은 한국 산업과 글로벌 증시 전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이 모든 흐름의 중심에는 결국 엔비디아와 테슬라, 그리고 그들과 맞서거나 협력하려는 한국의 거인들이 있죠. 에이아이 전쟁은 이미 시작됐고 승자는 기술보다 속도로 결정됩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입니다. 다음 세대의 주인공은 엔비디아, 테슬라, 퀄컴, 삼성 누가 될까요? 에이아이 시대의 주도권을 잡을 날까지 이들의 속도 경쟁은 멈추지 않을 겁니다. 요즘처럼 방향성이 불확실한 장세 속에서 어떻게 해야 안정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들, 소위 말하는 엠 세븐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들어가서는 예전 같은 수익률을 기대하기 어렵죠. 하지만 진짜 기회는 항상 그 대장주들 바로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들에게서 나옵니다. 이 기업들은 시가총액이 작고 아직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조용히 움직이다가 한 번에 터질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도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도 훨씬 수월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가 바로 이런 종목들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도 테슬라 주가가 흔들리고 에이아이 성장세가 둔화된다는 얘기가 들리지만 실제로 시장 안쪽에서는 테슬라와 엔비디아 중심의 이 차 에이아이 랠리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파도는 이천이십 년이었죠. 그때 테슬라가 열 배 넘게 오를 때 그 옆에서 더 큰 폭으로 움직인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배터리 셀을 공급한 파나소닉, 테슬라 모터 라인을 자동화한 에스에프에이, 충전 인프라 기업 블랭크 차징은 불과 육 개월 사이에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보다 그 옆에서 기술을 공급한 기업들이 더 많은 수익을 냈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이 다시 한번 에이아이 산업 전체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지피유 하나로 끝나지 않았죠. 데이터 센터, 로봇, 자율주행 칩, 엣지 에이아이까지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엔비디아의 공급망에 있던 티에스엠씨, 에이에스엠엘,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같은 기업들은 지난 일 년 동안 각각 칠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오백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특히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지피유 서버를 조립하는 기업으로 불과 이 년 전 주가 사십 달러대였던 게 지금은 육백 달러를 돌파했죠. 즉 진짜 기회는 이미 그 옆에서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에이아이 두뇌를 만드는 건 엔비디아, 그 두뇌를 실제로 움직이는 건 테슬라, 그리고 그 사이를 채우는 수많은 서포트 기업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건 실제 수치로도 입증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그 종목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정리한 피디에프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제가 실제로 투자하면서 도움이 됐던 리서치, 그리고 각종 프로젝트 분석, 차트 보는 방법까지 다 담아뒀습니다. 저와 같이 투자로 인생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일 거예요. 간단하게 설문조사 진행 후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수익 가능성이 가장 큰 수혜 종목 리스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도독자 한정이고요. 음전 요구도 투자 강요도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받아보시고 정말 올라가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앞으로 투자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와 기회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 좋은 말이네 하고 흘려버리면 또다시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작은 돈이라도 작은 행동이라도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시장의 흐름 안에 들어간다는 게 중요합니다. 설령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에 당장 투자하지 않더라도 받아보고 직접 공부해보면서 흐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께 큰 경험이 되고 앞으로 투자 판단을 할 때 중요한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작은 발걸음이 몇 년 뒤 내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준비한 피디에프 자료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